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혼인잔치 비유 속에 감추, 감추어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예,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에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임금이 예, 사람들을, 성도들을, 쉽게 말하면요, 임금이 이제 백성들을 초청했는데, 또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예, 메시아의 혼인잔치에 사람들을 초청했는데, 성도를 초청했는데 예, 오지 않고 싫어하고 거부하고 자기 일하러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해도 자기 일이 많으면요, 주님과 상관이 없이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보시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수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주여 주여 해도 아버지의 뜻이 모르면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습니까 하리니. 그러나 주님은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귀신을 쫓아고 병 고친다고 해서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 아니죠. 아버지 뜻과 아버지 일을 모르면, 아버지 뜻을 모르면요, 우리가 온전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한 자는 떠나가라고 칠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장 이십삼 절 보시겠습니다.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누가복음 십삼 장에서도 보면요, 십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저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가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니 행악하는 모든 자는 내게서 떠나가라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뜻을 알지 못하면 주님과 상관이 없이요 자기라면서 육신의 생명과 마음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구 절 십 절 보시겠습니다.
그 후에 말씀하시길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 것을 폐하시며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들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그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오셔가지고요, 그 첫 언약을 폐했는데 지금도요 첫 번째 언약 모세 율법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구 절 보시겠습니다. 그의 말씀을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시면 둘째 것을 세우라 하심이라. 옛 언약 첫 번째 언약 호렙산에서요 모세를 하나님께 주신 첫 언약 옛 언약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셔가지고 폐했는데 지금도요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모세 율법으로 옛 언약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십 절 보시겠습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몸을 단번에 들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그래서 우리가요, 우리는 이제 첫 번째 폐했기 때문에 두 번째 거요. 두 번째 언약이 할례 언약, 새 언약, 두 번째 언약 아닙니까? 마태복음 이십이 장 육 절 칠 절 보시겠습니다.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보면 이 절에 보니까요, 청 마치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푸는 임금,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든. 사 절에 다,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이 이르기를 내가 오찬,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 오소서 하라 했더니 그들이 돌아보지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가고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요. 그 남은 자는 종들을 잡아 모여가고 죽이니. 임금이 초대했으면 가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초대했는데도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 일 때문에 밭을 사서 또 누가 보면서요 소를 사가지고 소를 시험하러 가고요, 사업하러 가고요, 오지 않을 뿐만 아니라요 싫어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나머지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여가지고 죽이니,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고 또 사도를 통해서 또 성도를 통해서요, 아, 복음을 전하면 받아들이면 되는데요, 또 예수님을 당시에도 보면 예수님을요 멸시하고 모여가고요 죽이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보면 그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 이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일 절 제가 보겠습니다. 예수가 성전에서 나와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 건물들을 가리켜 보려고 나오니, 이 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걸 보지 못하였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요, 그 에이디 칠십 년경에 로마 티토 장군을 보내서요 예루살렘을 파괴하고 그 헤롯 성전이요 무참하게 처절하게 이렇게 다 무너지고 돌 위에 돌, 돌도 하나 남지 않고 무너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참 잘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방해하고 싫어하고 또 보면 보면 그 주의 종들을 잡아죽이고 선지자를 잡아죽이고 이런 것을 보면서 결국 임금이 노아의 군대를 보내어 살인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결국 로마 티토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헤롯 성전이 무참히 무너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신앙생활 잘해야 될 사람들이 오히려 신앙생활 잘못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 사두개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신앙생활 잘해야 되는데 오히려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되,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생활 잘한다는 또 이렇게 목회자일 수도 있고 장로님일 수도 있고 권사님일 수도 있고 집사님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대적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나중에는요, 그 동네를 그 불사르고 그 다음에 종들에게 이르러 혼인잔치가 준비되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청한 사람들은 합당치 않기 때문에 그들 놔두고 네 거리 길에 가서 사람들을 만나러 혼인잔치 청하여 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팔 절부터 구 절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팔 절부터 구 절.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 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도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 거리 기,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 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아멘. 그래서 이제 참 우리가 은혜가 뭐냐 그러면요, 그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이방인에게요 복음이 전해지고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백성이 되고 주의 종이 된 것이 축복이고 은혜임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습니다. 구 절도 읽겠습니다. 구 절 십 절 다시 한번.
네 거리 길에 가서 사람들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이 가득한지라.
할렐루야. 종들이 길에 나, 나가요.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 다 데려오니 혼인잔치 손님이 가득한지라. 보면 우리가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요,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믿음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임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다 데려와서 혼인잔치 손님들이 가득한데, 아, 임금이 이제 들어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보시겠습니다.
임금이 손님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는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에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할렐루야. 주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않지만 문제는 그곳에요. 예, 예복을 입지 않고 온 것이 문제입니다.
고린도서 일 장 이십칠, 이십구 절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요, 천한 자나 뭐 부자나 약한 자나 미련한 자나 관계없이 다들 그들을요 사랑하지만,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초청했잖아요. 선택은 우리의 몫이잖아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구원받을 것이고, 또 예수 믿지 않고 또 싫어하는 사람은요 결국 구원받지 못하게 되는 걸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혼인잔치에 잔치에 참석하지 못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보시겠습니다.
임금이 손을 불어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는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십삼 절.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여 그 손과 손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니까 임금이 사람들에게 말하되 그 사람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픔을 이뤄가게. 예. 예복을 입지 않아서 거기에는요 뭐 이렇게 미련한 자나 뭐 지혜 있는 자나 또 천한 자나 가난한 자나 다 차별이 없지만 문제는 그 혼인잔치에 예복을 입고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복을 입지 않은 그를 사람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픔을 이를 갈게 되리라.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보시겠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옷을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치 하지 말라. 우리가 누구든지요 혼인잔치에 들어가려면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도 보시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함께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그리스도 한 몸이 되게 세례받은 자는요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례는요 육신의 생명을 죽이는 거잖아요. 물속에 장사 지낸 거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덧입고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이 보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르되 친구여 어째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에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예. 예복을 입지 않아서 유구무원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분, 꼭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기를 예복 입고 주의 이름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십삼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반드시요, 그 예복을 입는데 예복은 그 혼인잔치 들어가기 전에 입어, 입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곳에 쫓겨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예복을 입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 말도 못할 뿐만 아니라 임금이 사람들에게 말하여 그 손발을 묶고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픔을 이를 갈게 되리라. 그러면서요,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지만요, 택함을 받은 자는 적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청함을 받은 자는 많지만 택함을 받은 자는 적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요, 예복 입은 사람이 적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바꿔 말하면 택함 받은 자만이 예복을 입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보면, 창세기에 보면 아담은 마귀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고 눈이 밝아져 선악을 알게 되었지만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한 바 악을 행하는도다.
읽어주세요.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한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율법이 의롭고 거룩하고 선하지만요, 우리가 지킬 수 없다는 게 문제예요. 예. 하나님의 경륜은 그 아담이 완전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 에덴 동산에 있어서 아, 때가 되면 선악과를 먹음을 말해서요, 하나님 주신 그 생명으로 거듭나려고 계획이 있지만 그가요 뱀의 유혹을, 마귀의 유혹을 받아가지고요 때가 되지 않았는데 벌써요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요 어, 선악을 알게 됐지만요 선을 행할 능력이 없을 뿐만 아니라 의롭고 거룩고 선하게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요 무화과나무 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었는데요 어, 벗었다고 말했어요. 두려워서요. 두려움으로 벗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요 자기 의로 지은 옷은요 의로운 옷이 아니고 세마포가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예복이 아닙니다. 이 예복은요 하나님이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아담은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입었지만 벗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두려워했습니다. 이처럼 자기의 의 혹은 자기의 노력으로 하나님의 의 곧 그리스도로 옷 입을 수는 없습니다. 예복은요 스스로 입는 옷이 아닙니다. 선행으로도 못 입습니다. 고행으로도 못 입습니다. 노력해서 입는 옷이 아닙니다. 예복은 하나님이 친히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보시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육십일 장 십 절. 이사야 육십일 장 십 절. 이사야 육십일 장 십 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물을 쏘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과 같게 하셨음이라.
하나님께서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 거예요. 우리가요 복음을 믿기만 하면요 예복은 하나님이 친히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십 절에 보니까 그래서 예복을 입지 않고 혼인잔치에 참여한 자를 바깥 어두운 데 던져도요 할 말이 없습니다. 유구무원 아닙니까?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로 옷, 옷 입는 것은요 하나님 은혜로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의 옷은요 하나님께서 약속한 언약의 복음을 믿으면 하나님이 친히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이 언약을요 성취하기 위하여 예수님은요 새 언약의 중보자로 오셔서 옛 언약에 나타난 율법의 행위 약속을 폐하시고 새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 장 사 절부터 육 절도 보겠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사 절부터 육 절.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만이요 이 세마포를 입은 자만이 주님의 신부가 되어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 장 사 절부터 육 절 보겠습니다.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 바...
계시록 이십 장 사 절부터 육 절 읽겠습니다. 사 절부터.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의 그의 우상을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않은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첫째 부활에 참여할 뿐만 아니라 첫째 부활에 참여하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석한 그것을 생각해서 얼마나 행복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그런 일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사는 모든 여러분에게 그런 축복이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청함을 받은 자는 많지만 택함을 받은 자는 적다고요 말씀하고 있습니다. 청함 받은 자는 많되 택함 받은 자는 적으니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그 말은 예복 입은 사람이 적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바꿔 말하면 택함 받은 자만이 예복을 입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예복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보시겠습니다. 예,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할렐루야. 오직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오직 주 예수로 옷 입고 육, 정욕을 위하여 육신을 도모하지 말라. 우리는 육신이 오직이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나라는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에 주니까 생명을 한다면 주님 안에서 주신 그리스도의 마음과 생각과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육신의 정욕, 육신을 이를 도모하지 말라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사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담은 마귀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고 눈이 밝아져 선을 알게 됐지만요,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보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 속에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 아노니 원하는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래 원하지 아니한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한 그것을 하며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다시 한번 예복은요, 자기 의로 입는 것이 아니고 노력으로 선행으로 고행으로 입는 것이 아니라 친히 하나님께 입혀주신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오늘 우리가 믿음 안에 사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복을 입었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거룩한 옷을 입었다 라는 말은요, 거룩한 삶을 살고 있다는 의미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삶은 교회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주님과 한 몸 되어 주님이신 생각과 마음으로 진리의 법으로 사는 것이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를 나타내며 사는 사람을 성경에서는요, 택함 받은 자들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이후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며 보여주며 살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보면 우리나라가요, 그 보면 한류가 아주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보면 그 한류의 그 바람을 타고 세계 곳곳에요, 뭐 이렇게 K 열풍이 불고 있잖아요. 또 뭐 한국 드라마 대장금 이런 것도요, 저는 다 맞는데요, 아프리카 오지 나라에서요 대장금을 다 보았더라고요. 그리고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지만 부탄이요, 행복지수가 세계 일 위에 그 가난해요. 가난한데 그 사람들 행복한데 보니까요, 우리나라보다는요, 그 벽지, 오지, 아주 그냥 사람이 잘 안 가는 오지 그 구멍가게에서도요, 우리나라요, 김현중 씨하고요, 슈퍼주니어요, 어, 포스터가요, 가게 안에 붙었더라고요. 그래서요, 대한민국 넘버원이라고 그러면서요, 넘버원이라고 그러면서, 와, 그렇게 해서 뭐 사랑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김현중 씨 슈퍼주니어를 사랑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것을 보면서, 아, 우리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며 살아야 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에 주니까 생명 안에서 주님을 보여주고 주님을 나타내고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그러지 못하잖아요. 하나님의 언약은 변하지 않아요. 소금 언약은 변하지 않는데 우리가 소금으로 빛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그러지 못, 못하고 살 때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후부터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에 주니까 생명 안에요, 우리가 다들요, 하나님 청한 혼인잔치 예복을 들어가는 성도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보좌 앞에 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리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아버지 짧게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천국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 혼인을 베푼 어떤 인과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는 항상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혼인차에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세마포 옷 입고 준비된 성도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생명과 마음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